오십 대가 넘으면 이상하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하루에도 몇 번씩 느끼게 됩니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무릎은 저릿하고 허리는 아침마다 뻐근하죠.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막상 시작하려 하면 혹시 더 아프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먼저 듭니다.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사실이 있습니다. 몸에 무리가 전혀 가지 않으면서도 체력을 되살리고 당뇨, 우울증, 치매까지 확실히 예방하는 운동이 하나 있다는 것. 바로 자전거 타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나이가 들수록 자전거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인지 그 핵심 이유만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시니어 건강에 관심 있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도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오십 대 이후부터 관절이 빠르게 약해진다는 건 많은 분들이 몸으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시큰하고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뻐근하죠. 그래서 걷기나 달리기 같은 기본적인 운동조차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자전거는 이 부분에서 완전히 다른 운동입니다. 안장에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무릎, 허리, 발목에 걸리는 하중이 최소화되고 페달을 돌리는 동작만으로도 허벅지, 둔근, 종아리 같은 하체 근육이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특히 무릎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어 통증 자체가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재활 운동으로 자전거를 가장 먼저 추천하는 이유도 바로 통증 없이 근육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운동은 하고 싶은데 관절이 걱정되는 오십에서 육십 대에게 자전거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하체 강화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살이 찌는 가장 큰 이유는 먹어서가 아니라 근육이 줄기 때문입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감소하는데 오십 대면 이미 십 퍼센트 이상, 육십 대는 이십 퍼센트 이상 근육이 줄어든 상태가 되고 기초대사량도 함께 떨어지죠. 그래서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체중은 더 쉽게 늘고 뱃살은 잘 빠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걷기, 달리기 같은 기초운동조차 관절이 아파서 오래 하기 어렵다는 점이죠. 이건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몸의 구조적 한계 때문입니다. 무리하면 바로 통증으로 이어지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자전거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전거는 관절 부담 없이 하체 근육을 크게 써야 하는 운동이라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수행하는 드문 운동입니다. 근육이 증가하면 자연스럽게 대사량이 높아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평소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몸으로 바뀝니다. 또한 자전거는 유산소 강도가 높아 운동 중 칼로리 소모도 매우 큰 편입니다. 즉, 운동을 하는 동안에도 칼로리를 쓰고 근육이 생기면서 운동을 하지 않을 때에도 칼로리가 소비되는 이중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자전거를 타는 중년 시니어분들은 살이 안 찌는 체질처럼 바뀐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관절 아픈 걱정 없이 숨이 차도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는 몇 안 되는 운동이 바로 자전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체 건강만 나이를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마음도 함께 지쳐갑니다. 오천육십 대에 들어서면 이유 없이 우울해지거나 예전보다 감정 기복이 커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실제로 국내 자료를 보면 한국인 열 명 중 세 명은 일생 동안 한 번 이상 우울증을 경험한다고 할 만큼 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우울감을 크게 줄이고 정신적 안정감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 뇌에서는 엔돌핀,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기분 회복 호르몬이 빠르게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불안을 완화하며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흔히 겪는 무기력감, 정체감, 상실, 외로움 같은 감정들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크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신의학 분야에서는 자전거 같은 리듬성 유산소 운동이 가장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우울증 개선 운동으로 분류됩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도 운동을 병행하면 약효가 더 잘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죠. 즉, 자전거는 단순히 몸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평균 십에서 이십 년은 더 젊게 느끼게 만드는 정신건강복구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 라이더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사는 맛이 다시 난다, 다시 살아난 느낌이다 라고 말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나처럼 체력 없고 관절 약한 사람이 가능한 운동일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정말 건강이 달라질까? 사실 이런 의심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오십에서 육십 대 이후에는 한번 몸이 상하면 회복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부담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감이 아니라 실제 연구 결과로 설명드리는 게 정확합니다. 일본 연구팀이 십 년 동안 성인을 추적 조사한 결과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당뇨 발병률이 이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 미국 의사협회 제이에이엠에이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단 일 시간만 자전거를 타도 당뇨병으로 인한 사망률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놀라는데요. 이건 하루 일 시간이 아니라 일주일 일 시간, 즉 하루 십 분만 가볍게 타도 되는 수준입니다. 특히 관절에 부담을 거의 주지 않기 때문에 걷기나 런닝머신처럼 통증 걱정할 필요도 없고 속도를 높이지 않아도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이 꾸준히 개선된다는 것이 연구들의 공통 결론입니다. 즉, 체력 없어서 못한다, 오히려 체력이 없을수록 효과가 큰 운동. 무릎이 아파서 부담된다, 자전거는 무릎 압력을 줄여 오히려 통증 완화 라는 점에서 걱정해야 할 이유보다 지금 시작해야 할 이유가 훨씬 더 많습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할 때 가장 큰 장벽은 몸이 아니라 마음일 때가 많습니다. 자전거는 그 마음의 장벽을 가장 낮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많은 연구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뇌 기능 저하가 훨씬 늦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대 연구팀은 자전거를 꾸준히 타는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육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고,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진은 자전거 타기가 뇌 혈류량을 크게 증가시키고 염증을 줄여 기억력과 인지 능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뇌세포가 오래된 세포를 대체하는 과정이 활성화되면서 노화 속도 자체가 늦춰진다는 결과도 있었죠. 즉, 자전거는 단순히 다이어트나 근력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뇌를 다시 깨우는 운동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 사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몸이 약하신 분도 오늘부터 가볍게 해볼 수 있는 루틴만 지키면 됩니다. 일 단계 오백십 분 천천히 페달만 굴리기. 속도보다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무릎 통증이 없으면 된 겁니다. 이 단계 하루 천십오 분만 늘리기. 일주일에 일 시간만 채워도 연구상 효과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삼 단계 허리 세우기 가벼운 기어 유지. 힘주는 기어보다 가벼운 기어가 관절에 훨씬 안전합니다. 사 단계 가능하면 주 삼 회만. 오래 탈 필요도 없습니다. 짧아도 꾸준함이 핵심이에요. 자전거의 장점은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걷기보다 덜 아프고 뛰기보다 훨씬 안전하고 무엇보다 삶의 활력을 빠르게 되돌려줍니다. 혹시 지금도 내 나이에 가능할까? 라는 생각이 스치신다면요. 한 번만 타보시면 압니다. 통증 없이 움직이는 느낌이 얼마나 편하고 몸이 얼마나 가볍게 깨어나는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을 위한 실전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테니 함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